어디서부터 이야기를 풀어나가야 할지 참 어렵네요. 제겐 위로 오빠만 2명 있습니다. 그래서 학창시절부터 언니 있는 애들이 그렇게 부럽더라고요. 아무래도 남자인 오빠들과는 할 수 있는 이야기가 그리 많지 않았으니까요. 제 말에 공감도 거의 못하고 자기들끼리만 어울려 다니는 오빠들 때문에 이 모든 일이 생겼다고 말하려는 건 아니지만 아무튼 여기에 사연을 보내고 있는 마음이 씁쓸하긴 하네요. 전 32살 경기도 거주 중인 여자랍니다. 말도 안 되는 끔찍한 짓을 한 남편과는 불과 한 달 전에 이혼을 했는데 사실 몇 달 전부터 이혼은 기정사실이었죠. 하지만 한 푼도 못 준다고 말하며 한동안 피를 쫙쫙 말렸더니 결국 항복을 하더군요. 아무 조건 없이 이혼만 해달라고 매달려 빌길래 그제서야 이혼을 해줬죠. 여기까지만 들으면 제가 너무 심한 거 아니냐 하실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이 미친놈이 무슨 짓을 했는지 끝까지 들어보신다면 다들 저를 천사로 보실 거예요. 앞에 오빠 이야기를 한 이유는 언니가 고팠던 저는 유난히 언니들을 따랐어요. 그래서 지금도 친하게 지내는 언니들이 참 많습니다. 남편놈은 그중 가장 친하게 지내는 언니 남편의 직장 후배였는데 언니가 이런 진국은 또 없다며 소개를 해줬거든요. 평범한 직장 생활을 하며 성실하게 사는 남편은 아픈 가정사를 안고 살아온 불쌍한 사람이었죠. 정식으로 사귀기 시작하고 불과 며칠도 지나지 않아 술 한잔 먹고 넋두리처럼 자기가 살아온 인생을 제게 말해주는데 전 그만 남편이 너무 불쌍해 폭풍오열하며 들었네요. 친아빠가 일찍 돌아가시고 남편을 데리고 재혼을 한 시어머니는 남편과 사이가 엄청 안 좋았답니다. 그 이유는 뻔하죠. 남편이 새아빠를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당시 중학생이었던 남편은 한참 사춘기가 절정일 때였는데 자기 엄마가 다른 남자를 아빠라고 데려왔으니 얼마나 싫었겠어요. 그래서 서로 말도 안 하고 사는 내내 으르렁거리기만 했다네요. 거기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새아빠라는 사람 역시 그리 좋은 사람이 아니었다고 해요. 허구한 날 남편에게 폭언과 욕설을 하는 건 기본이고 술이라도 마신 날이면 수시로 폭력을 행사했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남편의 엄마라는 사람은 그걸 보고도 말리거나 그러지 않았답니다. 물론 가출할 생각도 해봤지만 그 나이에 나가봐야 길에서 노숙밖에 더 하겠냐며 그냥 꾹 참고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살다가 대학교 진학하면서 집을 나왔다네요. 자기 성적에서 한참 낮은 대학에 지원해서 전액장학금에 기숙사까지 지원받기로 하고 학교를 다녀서 생활비만 근근히 충당하면서 살아왔다고 했습니다. 부모님과는 그나마 1년에 한두 번씩 전화로 안부만 확인하는 사이라고 하더라고요. 가족들의 사랑을 넘치도록 받으며 자란 저로서는 가히 충격적인 이야기가 아닐 수 없었고 그 후로 남편을 볼 때마다 남편의 과거가 생각이 나 더 짠하고 애잔했는지도 모르겠네요. 저희 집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 일단 부자입니다. 좀 더 엄밀히 말하자면 엄마가 부자시죠. 아빠는 안 계신데 돌아가신 건 아니고요.
제가 초등학생 때 아빠는 20살이나 어린 여자에게 푹 빠져 가버렸답니다. 대단하죠? 더 황당한 건 이혼할 때 아빠는 단 한 번도 미안하다는 말을 하지 않았다는 거죠. 오히려 당당했답니다. 진정한 사랑을 찾아 떠나는 거니까 이건 어쩔 수 없는 자연의 이치라나요? 자식을 셋이나 낳고 함께 살아온 부인을 배신하는 것도 모자라 거의 딸벌되는 애한테 가면서 어떻게 그럴 수 있죠? 제 몸에 그 인간의 피가 반이나 흐른다는 사실만으로도 얼마나 저주스러웠는지 여러분은 아마 짐작도 못하실 겁니다. 아무튼 그렇게 이혼을 하고 엄마에게 남은 건 달랑 집 한 채와 자신만 바라보고 있는 세 남매뿐이었죠. 그나마 다행이랄까요. 외가집이 재산이 좀 많으세요. 그래서 엄마는 외할아버지의 도움을 받아 음식점을 시작하셨죠. 그렇게 그럭저럭 먹고 살 정도로 자리를 잡았을 때 외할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가지고 계신 땅은 이모들과 엄마가 공평하게 나눠서 상속을 받았고요. 하지만 엄마를 제외한 세 이모들은 땅을 바로 팔아버렸대요. 그렇지만 엄마는 당장 돈이 급한 상황도 아니고 거기다 왠지 가지고 있으면 나중에 분명히 가격이 올라갈 거라는 확신이 들었다더라고요. 그래서 엄마만 그 땅을 10년 넘게 가지고 있었는데 글쎄 그 자리에 군청 및 세무서 등등 관공서들이 이전을 하게 된 겁니다. 한순간에 땅값은 천정지부로 치솟았고 엄마는 기다렸다는 듯 그대로 전부 팔아 지금 가지고 있는 5층짜리 원룸 빌라를 사셨습니다. 한 층에 방이 5개니까 대략 25세대 정도가 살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거기다 제가 알기로는 보증금이 작은 대신 월세가 좀 셉니다. 주로 직장인들 위주로 받는데 한 달에 50만 원이라고 하더군요. 그러니까 순수 월세로만 매달 1200만 원 넘게 버시는 거죠. 엄마는 그렇게 받은 월세를 꼬박꼬박 모으셨습니다. 허튼데 돈 쓰는 거 한 번도 못 봤고요. 늘 저희에게도 뭐든지 아껴 써라, 음식 남기지 마라, 음료수나 물도 마지막 한 방울까지 다 마시고 버려라 등등 근검 절약 하나만큼은 철저하게 교육을 하셨죠. 엄마는 그렇게 모은 돈으로 오빠들 유학도 보내주고 저 결혼할 때 집 마련하는데 2억 지원해 주셨어요. 전 그렇게까지는 필요 없다고 만류했지만 엄마의 고집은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거기다 엄마는 이거 너한테 줄 유산 미리 주는 거니까 말 말고 받아. 그리고 네 돈이랑 합쳐서 집은 네가 해. 명의도 깔끔하게 네 앞으로 해두고 말이야. 그리고 박서방 보고 혼수하라 그러고. 듣자 하니 모아놓은 돈도 별로 없다면서? 그게 서로 부담도 줄이고 더 좋지 않겠냐? 라고 하셔서 실제로 그렇게 결혼을 진행했습니다. 남편은 아주 영세한 물류회사를 다녔는데 실제로 모아놓은 돈이 그리 많지가 않았거든요. 그마저도 코로나 터지는 바람에 물량이 다 끊어졌다고 처음엔 주사일 근무하더니 어느 날부터는 그마저도 격일 근무로 바뀌더라고요. 한 달에 반을 놀고 어떻게 먹고 삽니까?
그래서 남편은 일을 관두고 새로운 자리를 알아보고 있었는데 그 소식을 들은 엄마가 남편에게 일자리까지 주셨네요. 물론 코로나 시국 한정이긴 했지만요. 어느 날 저와 남편을 부르신 엄마는 원래 내가 하던 일인데 요즘 워낙 몸이 안 좋아져서 그런가 힘에 부치네. 다시 회사 들어갈 때까지 박서방이 나 대신 건물 관리 좀 해줘. 라고 제안을 하시더라고요. 나중에 알게 된 거지만 사실 몸이 안 좋다고 말씀한 건 괜히 사위 기죽일까봐 만든 명분일 뿐이고 실제로는 저와 남편을 걱정해서 하신 제안이었다더군요. 저야 뭐 다니던 회사에서 그만두지 않는 한 잘릴 염려는 없었는데 집에서 놀고 있는 사위가 안쓰러웠나 봐요. 크게 힘든 일도 아닙니다. 저도 몇 번 따라가서 도와드려봐서 잘 알아요. 그냥 계약이 끝난 방이 있으면 가서 청소하고 정리를 하거나 하루에 두세 번씩 가서 건물 주위 청소하는 게 주 업무거든요. 가끔씩 소방점검 오면 준비할 거 해두면 되고요. 근데 엄마는 남편에게 매달 350만 원이라는 큰 돈을 주셨습니다. 전에 남편이 다니던 직장에서 받았던 월급이랑 거의 비슷했죠. 하는 일은 반의 반의 반도 안 되는데 말이에요. 제가 엄마의 깊은 뜻을 왜 모르겠어요. 남편도 항상 장모님한테 감사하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는데 이 미친놈이 자기한테 이렇게 잘해준 우리 엄마에게 그런 짓을 하다니 마음 같아선 여기다 쌍욕을 막 적고 싶지만 그러면 안 되겠죠. 어느 날 남편이 제게 그러더라고요. 장모님 말이야. 아직 연세도 그렇게 안 많으신데 말동무하실 남자친구 소개해드리는 건 어때? 혹시 주위에 마땅한 사람 없어? 솔직히 이제 와서 말하는 건데 장모님 요즘 외로워 보이시더라고. 앞으로 더 할 텐데 그 전에 딱 남자친구라도 있으면 얼마나 좋아. 라고요. 저는 갑작스런 남자친구 타령에 뭐라고 답을 해야 할지 몰라서 그때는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그날 밤 혼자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지금 엄마에게 부족한 건 없을 거라고 안일하게 생각한 제가 창피하더라고요. 그리고 한 가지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건 바로 엄마도 나와 같은 여자라는 거였죠. 그렇게 생각을 하고 돌이켜보니 엄마 인생이 참 외로웠겠다. 혼자서 자식들 키우느라 얼마나 고생이 많았을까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리고 새파랗게 어린 여자에게 남편 뺏겼을 때 얼마나 자존심이 상했을까. 지금까지 엄마는 늘 혼자였다는 사실이 새삼 느껴지면서 이제라도 엄마에게 남자친구가 생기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판단이 돼서 다음날 오빠들에게 제 뜻을 밝혔죠. 워낙 효자들이던 오빠들도 저의 그런 생각에 전적으로 찬성을 했는데 문제는 마땅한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요즘처럼 중년분들 만남을 주선해주는 어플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한참 고민하던 차에 남편이 그러는 겁니다. 주위에 한 분도 안 계셔? 그거 참 난감하네. 다 준비됐는데 남자가 없다? 그럼 내가 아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라도 소개시켜드릴까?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장모님이랑 잘 어울리실 것 같긴 하네. 솔직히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남편이 괜찮다고 하길래 일단 어떤 분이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예전에 출판사에서 편집장으로 일하시다 더 늦기 전에 원래 꿈이었던 작가로서의 삶을 사시는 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후로도 남편은 한참을 그분 칭찬을 입에 침이 마르도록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알게 된 분이냐고 물어봤더니 순간 멈칫하는 게 아니겠어요? 그러다 이내 웃으면서 저번에 다니던 회사 친구의 아버지셔. 거기다 키도 훤칠하시고 인물도 안 빠지는 분이야. 진짜로 한번 연결시켜드려? 라고 하는데 솔직히 다른 건 다 제쳐두고라도 저는 작가라는 말에 확 끌리더라고요. 뭔가 있어 보였거든요. 그렇게 엄마 모르게 저희들은 하나하나 계획을 진행시켰고 이제 엄마만 꼬시면 되는 단계였죠. 하지만 남자친구라는 말을 듣자마자 엄마는 펄쩍펄쩍 뛰면서 저희 보고 노망이 나려면 내가 나야지. 니들이 단체로 났냐고 하시면서 망측하다고 얼마나 뭐라고 하시는지 정말 씨알도 안 먹히더군요. 하지만 그대로 물러날 저희들이 아니었고 결국 가족끼리 밥 먹는다 하고 자리를 마련한 뒤 그 아저씨와 엄마만 남겨두고 저희는 도망쳐버렸네요. 나중에 엄마가 난리칠 걸 알았지만서도 그렇게라도 엄마에게 뭔가를 해주고 싶었어요. 저희 모두 평생 받기만 했잖아요. 그렇게 엄마 집에서 이제나 저제나 엄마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저녁 시간이 훨씬 지났는데도 안 들어오시는 거예요. 슬슬 걱정이 되려는 찰나 현관문 도어락 열리는 소리가 들렸고 전 쓸데없는 짓 했다며 호통칠 엄마를 상상했는데 웬걸요? 아무 말도 안 하시고 엄마는 그냥 방으로 들어가 버리는 게 아니겠어요? 그날 이후로 엄마는 몰라보게 달라졌습니다. 일단 외모에 한 번도 관심을 가져본 적이 없는 엄마였거든요. 그런데 아주 연하긴 하지만 립스틱도 바르기도 하고 또 말투도 예전에 걸걸한 말투가 아닌 뭔가 조신해진 느낌으로 바뀌었더라고요. 거기다 혼자 있을 때면 살며시 미소까지 지으시는데 맞습니다. 여러분이 예상하시는 대로 엄마는 그분이 좋았나 봅니다. 그런 엄마의 모습들이 얼마나 좋아 보였는지 모르실 거예요. 그 후 몇 개월 동안 엄마는 이따금씩 그 아저씨를 만나 근처 공원도 다니시고 함께 보내는 시간이 늘어갔고 집안에는 활기가 돌았습니다. 생기가 돌게 된 엄마를 보면서 오빠들이나 저나 얼마나 기분이 좋았는지 몰라요.
엄마한테 저런 모습이 있었나. 역시 엄마도 여자구나. 진작 신경 못 써준 저희가 죄송할 따름이었는데 딱 한 사람, 남편만 좀 이상하게 구는 거예요. 솔직히 엄마와 그분 사이의 일은 이제 우리 손을 떠난 거나 마찬가지인데 어찌나 관심을 가지는지. 툭하면 저한테 장모님은 어떠신 것 같아? 그분 많이 좋아하는 것 같지? 진짜 잘 됐으면 좋겠다. 하고 호들갑을 떨길래 제가 그랬어요. 이미 잘 되고 있는 것 같다고 저번 주에도 만나신 모양인데 아무튼 고마워 여보. 나도 몇 번 봤는데 참 사람이 괜찮아 보이더라. 보통 이쯤에서 대화가 끝나야 정상이잖아요. 그런데 남편은 심각한 표정으로 저한테 또 그러는 거예요. 아니야, 결혼까지 하셔야 잘 된 거지. 장모님도 그분 좋아하시고 그분도 장모님이 마음에 드시는데 뭘 망설이시는 거야. 조금이라도 서둘러 결혼하셔야 할 텐데. 솔직히 말해서 결혼이라는 단어에 거부감이 오더라고요. 물론 엄마 인생이니 누구와 뭐라던 간섭할 바는 아니지만 그래도 만난 지 고작 몇 개월밖에 안 됐고 또 지금처럼 가끔 만나서 데이트하시는 정도가 딱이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남편은 그 후로도 드러내놓고 엄마와 그분이 반드시 결혼해야 하고 또 한 살이라도 더 먹기 전에 일찍 하는 게 좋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전 크게 신경 쓰지는 않았어요. 사람마다 다 생각이 다를 수 있잖아요. 하지만 한 사람의 방문으로 기절초풍할 일이 생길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남편과 거의 연을 끊고 살고 있던 남편의 어머니였습니다. 남편에게는 연락도 하지 않은 채 저한테 바로 전화를 하셨더군요. 전화를 통해 들은 이야기는 그야말로 드라마 속에서나 보던 막장 그 자체였네요. 아니, 오히려 범죄에 가깝다고 할까요? 글쎄 남편이 친구 아버지라고 소개해준 사람은 바로 남편의 새아버지였던 겁니다. 남편 어머니 말로는 유몇 달간 자기 남편이 자꾸 이혼을 하자고 조르더래요. 이미 사이가 틀어진 지는 오래되었지만 그래도 이혼을 하자는 소리는 한 번도 안 하던 사람이 다 늙어서 이혼을 하자고 해서 많이 놀랐다고 합니다. 거기다 마땅한 직업도 없고 나라에서 연금 나오는 걸로 겨우 입에 풀칠만 하며 하루 종일 집에서 빈둥거리는 게 주일과인 사람이었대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자꾸 밖으로 돌길래 분명 무슨 일이 생겼다는 확신으로 뒤를 밟았고 그렇게 우리 엄마와 데이트를 하는 자기 남편을 발견을 한 거죠. 끓어오르는 배신감을 못 이겨 이렇게 직접 찾아왔다며 저한테 생난리를 치는 게 아니겠어요? 명색이 며느리라는 게 지남편 따라 같이 연 끊고 사는 것도 괘씸해 죽겠는데 어떻게 시아버지 되는 사람을 자기 엄마와 붙여줄 생각을 하냐는 겁니다. 귀 아프게 자꾸 소리를 지르길래 지금 제 표정을 보시고도 그런 말씀이 나오세요?
제가 설마 알고 그랬을까요, 네? 저도 지금 너무 어이없는데 일단 어머님 잘난 아들부터 부를게요. 라고 말하곤 전 곧장 남편을 집으로 불렀고 저와 함께 있는 자기 엄마를 보고 한 번에 눈치를 챈 남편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술술 불더군요. 미안하다는 말을 시작으로 이 모든 게 우리 엄마 건물이 탐나서 그런 거라고 고백을 하는 남편은 오빠들과 상속을 나누는 게 아까웠대요. 그러면서 우리 엄마 걱정을 한 건 진짜라며 되도 않는 헛소리를 하는데 정신이 아득해지더라고요. 이딴 짐승만도 못한 놈을 남편이라고 데리고 살았구나 싶던 찰나 이 뻔뻔한 남편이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그래도 좋은 점도 있는 거 아니냐입니다. 요즘 장모님 엄청 밝아지신 건 사실 아니냐 하면서 어찌 보면 자기 덕도 있으니까 한 번만 봐달라고 하는 거예요. 맙소사. 미쳐도 이런 미친놈이 또 있을까요? 말로는 미안하다고 하지만 이 인간은 전혀 미안한 게 아니었습니다. 계속되는 변명만 늘어놓길래 더 들을 가치가 없다고 판단했고 제발 좀 닥치라고 했죠. 그때 갑자기 옆에 있던 남친 어머니가 남편을 마구 때리며 쌍욕을 막 하시는 겁니다. 아무리 돈이 좋아도 할 짓이 있고 못할 짓이 있는 거라고. 그냥 나가 죽어 하는 순간 저한텐 꼼짝도 못하던 인간이 자기 엄마를 확 밀치면서 엄마가 무슨 자격으로 날 때려? 내가 이렇게 된 거 다 엄마 책임이야 알아? 도리어 자기 엄마한테 막말을 쏟아내더군요. 그 모습을 보고 있자니 참 그 엄마의 그 아들이란 말이 딱 어울리더라고요. 더 듣고 있기가 짜증이 난 전 둘 다 시끄럽고 긴 말 안 할 테니까 조용히 짐 챙겨서 꺼지라고 했습니다. 무조건 이혼할 거라고 말하니까 이번에도 남편이 헛소리를 하는데 이혼하면 위자료는 얼마 줄 거냐입니다. 어쩌다 이런 놈이랑 엮여버렸는지 일단 전 아무 대답도 안 하고 친정으로 갔죠. 엄마와 오빠들에게 다 털어놨더니 오빠들은 욕설을 퍼부으며 당장 끌어온다 난리를 치고 엄마는 허탈한 표정으로 방으로 들어가시더라고요. 진짜 미꾸라지 한 마리가 분당친다더니 딱 그 꼴이었어요. 하지만 나중에 법적으로 알아봤더니 이게 명백한 위법사항이라고 하기엔 애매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협의이혼밖에 답이 없었는데 그렇게 되면 재산분할까지 가야 하더군요. 그 소리를 듣고 며칠 동안 잠도 못 잘 정도로 분하고 원통했네요. 저딴 인간한테 한 푼도 주고 싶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곧 묘수가 떠올랐고 그 길로 전 제 명의로 되어 있는 집을 부동산에 내놨어요. 그리고 짐 싹 다 챙겨서 친정으로 들어갔죠. 충격받은 엄마 옆에서 달래드리기도 하고 그 인간과 함께 지냈던 그 집에서 1초도 있기 싫었거든요. 그리고 남편에게는 집 내놨으니 알아서 하라고 했습니다.
전화로 이혼하기 싫으면 하지 마. 어차피 우리 집 내놨으니까 자신 있으면 엄마 집으로 들어와 보던가. 너 같은 인간한테 내가 돈까지 줘가며 이혼할 거라 생각했다면 큰 오산이야. 누가 이기나 해보자 응? 하고 끊어버렸고 그렇게 두 달인가 남편은 죽었는지 살았는지 아무 연락도 없더군요. 그리고 남친 새아빠한테는 전화했죠. 이를 갈며 고래고래 고함을 쳤습니다. 두 번 다시 우리 엄마한테 연락하면 진짜 사기죄던 뭐던 고발하고 지구 끝까지 쫓아가 죽여버린다고요. 하지만 그런다고 엄마가 받은 상처가 회복될 리는 없었죠. 그때부터 전 엄마를 모시고 진짜 안 다녀본 곳이 없을 만큼 돌아다녔습니다. 차 타고 거의 전국 일주를 하다시피 했죠. 그렇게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엄마와 더 가까워지던 어느 날 남편놈한테 문자가 왔더라고요. 자기가 졌다고 그냥 이혼만 해달라고 하길래 오빠들과 함께 법원 가서 협의 이혼했습니다. 몇 달 사이 그 인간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주 몰골이 말이 아니더라고요. 그동안 많이 힘들었나 봐? 얼굴이 엉망이네. 라고 말을 건넸더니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그 인간은 불쌍한 표정을 지으며 내가 죽일 놈이지 할 말이 없다. 라며 동정심을 유도하길래 전 미리 준비해간 1,000원짜리를 얼굴에 던지며 말했어요. 여기 위자료다. 너무 많이 줬다고 감동받지 마. 내가 원래 마음이 넓잖아. 다신 마주치지 말자. 라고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놈한테는 너무 큰 돈을 준 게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최근에 엄마는 많이 좋아지셨어요. 그나마 다행이죠. 비록 전 이혼녀가 되고 엄마는 가슴에 큰 상처를 받았지만 한편으로는 이 일을 통해 엄마에 대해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고 또 여자 대 여자로 많이 친해진 부분도 있어요. 앞으로 어떤 고난이 또 찾아올지는 모르겠지만 힘차게 살아가는데 자신감은 충분히 생겼네요. 제 이야기 들어주신 분들 마음속으로라도 저와 우리 엄마 힘내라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마칠게요.